자, 세변 길이가 에이비씨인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하는 문제입니다. 이 식이 있는데 항이 네 개짜리라서 두 개, 두 개 묶거나 또는 한 개, 세 개로 묶어서 풀 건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두 개, 두 개짜리가 편하겠네요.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묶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묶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a제곱 빼기 b제곱은 인수분해 가능하죠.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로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a 플러스 c 마이너스 비씨는 c로 묶을 수가 있는 거네요. 그럼 플러스 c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로 묶여집니다. 그러면 이제 공통 인수가 보이면 잘 묶은 거고요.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다른 걸로 묶어 보셔야 됩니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 공통 묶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요. 그 값이 영이 되는 거죠. 여기가 다 영인 거죠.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a 마이너스 b는 영은요. a와 b가 같다라는 뜻이고요. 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a, b, c는 세변 길이잖아요. 세변 길이는 합해서 영이 될 수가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a와 b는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? 에이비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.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